누구나 모델을 꿈꿀 수 있다. 쇼핑몰 피팅 모델 전성시대.
수익 부분에서 일반 아르바이트하고 비교가 많이 되니까 뭐 1, 2년, 뭐 3, 4년 지나면 뭐 1시간에 10만 원도 받으시고.
피팅 모델을 꿈꾸는 수많은 지원자들, 그리고 그들을 노리는 위험한 존재들.
모델들은 자신들을 그냥 찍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알고 봤더니 그 카메라로 줌인을 해가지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 음란물 촬영장으로 둔갑해버린 피팅 모델 사기 현장. 그녀들은 왜 위험한 덫을 뿌리칠 수 없었을까?
그냥 괜찮아. 팬티 내리고 찍을래 말래.
특종 헌터스에서 피팅 모델 사기의 추악한 실태를 지금 공개합니다. 화려한 조명, 늘씬한 몸매, 자신감 넘치는 워킹. 런웨이를 누비며 사람들의 시선과 부러움을 한몸에 받는 패션 모델들. 하지만 더 이상 런웨이를 고집하지 않아도 모델이 될 수 있다? 인터넷 쇼핑몰의 인기와 함께 일반인들에게도 활짝 열린 피팅 모델의 세계. 톡톡 튀는 개성과 넘치는 끼만 있다면 일반인도 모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는데, 자신의 매력을 한껏 뽐내며 이제는 당당히 또 하나의 직업군으로 자리 잡은 피팅 모델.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피팅 모델을 꿈꾸는 지원자들을 향한 변태적인 사기 행각이 벌어지고 있었다.
의류 모델을 구한다며 청소년들을 불러 모은 뒤에 음란물을 제작한 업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지난 3월 18일 음란물 제작 혐의로 구속된 쇼핑몰 운영자 임씨. 그는 의류 피팅 모델을 구한다는 광고물을 게재한 후 이를 보고 찾아온 여성들에게 주요 부위가 노출되는 이른바 섹시 속옷을 입혀 음란물을 찍은 혐의를 받고 있었다.
처음부터 이게 그 무리한 요구를 하지는 않고요. 처음에 이제 조금 그 일반 여성들이 입는 속옷을 입다가 그 다음에 이제 좀 야한 옷으로 티팬티라든지 아니면 막 망사 속옷이랄지, 모델들은 자신들을 그냥 찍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알고 봤더니 그 카메라로 줌인을 해가지고 자세하게 적나라하게 그런 신체 부위를 찍었더라고요.
이미 순수한 상품 판매의 목적을 잃어버린 임 씨의 촬영. 그 음란함의 수위가 포르노를 방불케 할 정도로 노골적이었다.
성인 용품을 가지고 뭐 자위행위를 해달라, 뭐 그런 그 요구를, 자세를 요구하는 뭐 그런 것도 포즈를 찍어놓고, 피팅 모델들이 계약 당시에 이게 계약서를 작성한 게 있는데 그 계약서에 뭐 촬영을 거부하거나 아니면 뭐 촬영을 포기하거나 그럴 경우에 그러니까 위약금을 수십 배에 달하는 위약금을 물도록 하는 그런 악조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조항들 때문에 여성들이 쉽사리 거절하지 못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임 씨는 이렇게 촬영된 사진들을 쇼핑몰 안에 별도의 유료 갤러리를 만들어 음란물처럼 유통시켰고, 피팅 모델을 지원했던 여성들은 임 씨의 이런 변태적인 행각으로 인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음란물의 주인공이 되어야만 했다.
그 자신들의 그런 그 나체나 뭐 그 은밀한 그런 사진들이 돌아다니는 걸 상당히 부담스러워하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러니까 경찰 조사에 응하지 않은 그런 피해자들도 많거든요. 예. 더 큰 문제는 그 해당 자료들이 온라인상에 이미 유포가 된 걸로 나오거든요. 피해자들한테는 아마 큰 아픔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터넷상에서 간단한 검색만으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피팅 모델 피해 사례들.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언급들이 실제로 피팅 모델을 미끼로 한 사기 사건이 적지 않음을 짐작하게 했다. 하지만 이런 피해 사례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청소년과 20대 젊은이들 사이에서 피팅 모델은 여전히 손꼽히는 아르바이트로 인기를 얻고 있었는데,
수익 부분에서 일반 아르바이트하고 비교가 많이 되니까 이제 예로는 뭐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은 뭐 1시간에 2만 원, 뭐 1, 2년, 뭐 3, 4년 지나면 뭐 1시간에 10만 원도 받으시고 자기를 알리고 그다음에 친구들한테 관심을 받고 그런 걸 관심이 많은 친구가 많아요.
초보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고 한두 시간이면 꽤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고수익의 아르바이트. 하지만 넘쳐나는 지원자들만큼이나 그들을 노리는 사기꾼도 넘쳐난다고 한다.
보통 남자 친구들 같은 경우는 거의 그런 경우가 없어요. 근데 여자 친구들이 그 동생들이 가끔 그런 일을 당하는 사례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구인구직 사이트에 이제 일을 하고 싶어서 올리면 그 글을 보고 일명 말하는 그 사기꾼들이 자기한테 연락을 해서 뭐 통보를 하고 만나서 이제 면접을 보고 그런 경우가 있죠.
모델 아르바이트 커뮤니티에 구직을 원하는 피팅 모델 지망생을 가장해서 글을 올려본 제작진. 잠시 뒤 발신자 번호 제한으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아, 네, 그 저기 피팅 모델 지원하지 않으셨나요?
아, 예, 지원한 거 맞는데, 예, 이게 지금 제 핸드폰에 발신자 제한 표시로 떠가지고요.
제가 지금 개인 핸드폰하고 그 업무하는 핸드폰하고 두 개를 쓰는데 지금 업무하는 핸드폰이 업무용이 이제 배터리가 좀 다 돼가지고 피팅 모델 처음이시죠? 어쨌든 일단 전신으로 해가지고 그 몸매가 좀 이렇게 잘 드러나는 사진을 아무래도 보내주셔야 예, 나중에 이제 저희가 참고가 되니까 집에 뭐 수영복 같은 거 있으면은 뭐 비키니 수영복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아니면 뭐 거들 이런 속옷 그런 거 입고 이제 간단하게 뭐 이렇게 셀카처럼 찍어서 보내주셔도
노골적으로 노출 사진을 요구하는 쇼핑몰 운영자. 망설이는 제작진에게 사진 전송을 재촉했는데,
기본적으로 여성분들이 좀 부각되는 부분, 그러니까 가슴이라든가 힙 부분, 엉덩이, 예, 그리고 다리 이런 부분이 좀 명확하게 드러나줘야지만 예, 저희도 판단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을 좀 보내주셔야 확인을 하고 그래야 면접을 봐야 저희도 좀 뭐라 그럴까요? 필요 없는 시간을 좀 낭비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네.
이렇듯 쇼핑몰 운영자라며 노출이 심한 사진을 요구하는 경우 대부분 사기꾼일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저희 같은 정식 쇼핑몰에서는 그런 경우가 없죠. 직접 보고 이제 관계자들이 판단을 해서 그 친구들 중에서 골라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냥 사진만으로는 판단하기 힘들으니까 거의 100% 사기꾼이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사기 수법에 넘어가 노출 사진을 보내주면 그 사진이 전혀 다른 용도로 사용될 수도 있다는 것인데,
성인 사이트가 많잖아요. 이제 그런 사이트에 그 사진들을 받아서 팔아서 수익을 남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많은 성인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 음란한 사진들. 이 사진들 중 상당수가 아무것도 모르는 피팅 모델 지원자들의 사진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 경악스러웠다. 전화를 통한 사진 사기 외에 지원자와 직접 만나 사기 행각을 벌이는 경우 그 피해는 더욱더 심각한 상황. 제작진은 피팅 모델 촬영을 하며 피해를 입었다는 한 제보자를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다.
그러니까 제가 누드 모델이었는데 일이 없어갖고 속옷 쪽에도 일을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됐거든요. 모텔로 데려가시더라고요. 거기서는 이렇게 조명이나 뭐 배경이 좀 이쁘게 나오니까 거기서 이렇게 찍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좀 이렇게 이상하게 좀 신체 접촉도 하시고 너무 좀 무리한 요구를 하시는 것 같아서.
불쾌감을 느낀 제보자의 거부로 무산됐다는 첫 번째 촬영. 혹시 제보자가 누드 모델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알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분한테는 직접적으로 내가 누드 모델이라 얘기한 것도 아니고 같이 활동하는 뭐 언니나 동생들 얘기 들어보면 그 사람 얘기했더니 좀 이상하다고 의심해볼만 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약속된 시간, 서울의 한 카페에서 제보자와 운영자의 만남이 예정대로 진행됐다.
근데 사장님 사이트 당시 오픈이라면서요? 사무실 없어요?
지금 진행되고 있고 걱정하지 않으면 되는데 준비해서 그래서 계약서 가져왔거든. 그래서 계약서 보고 그리고 확실하게 할 건 하고 그렇게 진행하자고요.
서로 확실하게 일하자며 모델 계약서를 내미는 운영자. 제보자가 계약서의 내용을 꼼꼼히 살펴봤는데
피해가 10만 원 늘었네요.
속옷이니까 좀 개인 프라이버시도 있고 해서 내가
돈 더 주고 뭐 이상한 거 시키는 거 아니에요?
에이 그런 거 없으니까 좀 안심하고 어?
계약서와 운영자를 믿고 일단 촬영을 진행하기로 한 제보자. 그런데 촬영 장소가 약속과 다른 곳이었다.
오늘 촬영 스튜디오에서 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스튜디오를 빌려고 했는데 스튜디오가 오늘 예약이 꽉 찼대. 멀티방이라는 데니까 편하게 거기서 찍자고.
근데 뭐 사장님하고 저랑 이렇게 둘이 가면 또 무슨 일을 할지 또 어떻게 알아요?
그 일반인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뭐 위험하지도 않고 어? 본인 입장에서 더 좋을 거고. 정말 조금 더 섹시하게 자, 벌리고.
의류 판매를 빙자한 음란한 사진 촬영의 진짜 실체.
계약서 봐봐. 원본은 내 마음대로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잠시 후 2부에서 계속됩니다.
멀티방이라는 데니까 편하게 거기서 찍자고.
카페를 나와 멀티방으로 이동하는 두 사람.
아, 어때? 분위기 좋지? 어?
네? 아, 네.
방에 들어선 운영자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커튼을 내려 내부의 모습을 볼 수 없게 하는 것이었다.
팬티랑 브라만 입고 찍을 건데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가리고 찍어야지. 이거 한번 입어보고 우리 한번 이쁘게 한번 찍자. 여기서 갈아입어봐. 내가 뒤로 살짝 할까? 왜 내가 갈아입혀줄까? 어?
아, 아니.
아이, 여기서 갈아입자.
아, 화장실 좀 가도 돼요?
촬영용 속옷을 갈아입고 다시 방으로 돌아온 제보자.
아, 벗으시고. 살 뺐어? 왜 이렇게 날씬해졌어?
아, 알 거 없잖아요.
이게 좀 기대봐. 좀 기대봐.
잠시 후 본격적인 속옷 촬영이 시작됐다.
그치. 자, 조금 발랄하게. 자, 좀 더 섹시하게 좀 이렇게 한참 올리고, 그렇지. 아, 그래, 좋다. 자,
여느 피팅 모델 촬영 현장과 다를 것 없는 평범한 속옷 피팅 촬영.
그렇지. 자, 가슴 손 풀고 팔 짝지 마. 그래. 속옷이 안 보이잖아. 자,
별다른 탈 없이 촬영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고 두 번째 속옷을 촬영하기 위해 다시 한번 화장실에 다녀온 제보자.
그 요즘에 그 유행하는 거.
이거 옷이 너무 좀 심하게 하는데, 이게. 네.
아, 그게 요즘에 그 유행하는 아이템이라니까.
이거 앉아요?
아니, 여기 비계를 이렇게 좀 기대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한번 살짝 옆으로 누워봐. 그래. 그렇지. 아, 그래. 자,
다소 민망한 속옷을 입고 촬영에 응하는 제보자.
그래.
그런데 운영자가 요구하는 포즈들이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다.
자, 요것도 좋고, 자, 요번엔 반대가. 이번엔 슬리브 조금 더 올려봐. 어?
너무 좀 야한 거 아니에요?
아, 참, 이 컨셉이란 게 있잖아. 고양이 자세 한번 가자, 고양이 자세. 자, 이렇게 고양이 자세를
아, 근데 이게 뭐예요? 이거 속옷 촬영을 하는데.
그러니까
아니, 뭐 쇼핑몰에서 뭐 굳이 그런 자세까지 하지 않아요.
기대고, 무릎 들고, 자, 이번엔 조금 더 섹시하게. 자, 무릎 벌리고, 자, 무릎과 무릎 사이 벌려야지. 그렇지. 자, 오른손만 내려가자. 자, 오른손만 내려가자. 허벅지, 아니, 안쪽으로, 안쪽 느낌. 그렇지. 좋다. 그래, 좋아. 자, 그거야, 그거. 자, 저 좋으니까 그 느낌 그대로. 자, 손은 조금 더 내려와. 자, 조금 더. 아니지, 아니지. 자, 손을 가운데로 내려와. 가운데로. 바깥쪽 말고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가운데로. 그렇지. 더. 그래, 그래. 좋다. 그래. 조금 더, 조금 더. 자.
우여곡절 끝에 겨우 끝난 촬영. 그런데 운영자가 또 다른 제안을 해왔다.
죽이는구만. 자, 이제 돈을 좀 더 줄 테니까, 팬티 내리고,
이런 거 안 하기로 했잖아요. 왜요?
내 것만 찍자. 어? 그만.
제보자에게 속옷 피팅 촬영과는 별도로 음부가 드러나는 사진을 찍자고 제안한 운영자. 대체 그는 왜 이런 사진을 찍고 싶어하는 것일까?
아, 뭐야.
아, 잠깐만, 앉아봐. 잠깐만, 앉아봐. 앉아서 얘기하자. 앉아서.
아, 할 얘기 없거든요.
앉아서, 어?
아니, 이거 찍어서 뭐 하시려고요? 야동 보세요.
이거 내가 볼 거 아니야. 뭐 이거 쇼핑몰 쓰는 거지 뭘.
이거 쇼핑몰에 넣었어요? 이게 다 나오고 그런 사진을 쇼핑몰에 올린다고요?
내가 사실 잘 아는 그 사장님이 계신데 돈도 좀 있고 아주 좀 사람도 괜찮거든. 근데 그 사람이 이거 보고 괜찮다 하면은 이게 스폰서 해줘. 그럼 나쁘진 않잖아.
돈 많은 한 고객의 부탁으로 개인용 음란 사진을 촬영해야 한다는 운영자. 제보자가 촬영된 사진을 보여달라고 요구했다.
아니, 이런 거 팬티랑 이게 다 나와 있으면 이거 어떡하는 거예요? 어차피 이거 못 올리는 거니까 이거 삭제시켜주세요.
아, 그러니까 삭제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거 비싼 거니까 내가
집중적으로 촬영된 은밀한 신체 부위의 사진.
하지 마요.
뭐라니까 지금 장난하니까?
아씨, 돈 안 받을 테니까 이 사진 다 삭제해요.
결국 제보자가 계약 무효를 요구했다.
안 하고 다니죠.
무슨 소리야?
돈이라고 다 필요 없다고요.
어? 네가 지금 그딴 식으로 나오면은 위약금이 30배야. 계약서 봐봐. 어? 내가 원본은 내 맘대로 하는 거야. 어? 내가 뭐 어디다 쓰든 간에. 어? 네가 어떻게 할 건데?
오히려 계약서를 빌미로 터무니없는 협박을 해대는 운영자. 과연 그의 주장대로 제보자는 계약서를 이행해야 하는 것일까?
지금 그 제시한 그 계약서 자체가 보면은 유효이긴 하지만 이게 그 범위가 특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논란이 많은 계약서입니다. 실제로는. 을은 갑의 상품에 촬영할 권리를 갖는다라고 했는데 이 상품이 뭐라는 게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피팅 및 홍보에 쓰이는 모든 매체라고 하면 너무 광범위하거든요. 내가 운영하는 쇼핑몰에 이용할 것이다 라고 한다든지 그런 특정이 되어야 되고요. 그 4조 같은 경우에 을은 촬영 원본의 사용에 대해 어떠한 이의도 제기하지 않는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목적 자체가 광고로 사용하기로 특정이 되어 있는데 그 외의 용도로 이용하겠다, 그 이의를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이 계약 목적에 비춰봤을 때 무효가 될 소지가 있습니다. 이 자체로는.
실제 법적 효력을 갖기에는 너무나 터무니없게 작성되었다는 모델 계약서의 실체.
다 내가 쇼핑몰 차리고 다 할 거야. 근데 순차적으로 뭘 하냐가 우선적인 게 이제 우선적인 걸 먼저 하는 데 있어서 스폰 받고 이렇게 하려니까 다 찍어주면 좋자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이런 식으로 안 할래요.
아, 참.
결국 속옷 쇼핑몰 모델이 아닌 개인용 음란 모델로 전락돼버린 피팅 촬영의 실체. 계속된 제보자의 사진 삭제 요구에도 운영자는 약속된 돈만 쥐어준 채 재빨리 사라져버렸다. 퀄리티를 운운했던 밀폐된 공간에서의 촬영. 의상 컨셉을 빌미로 한 수위 높은 노출과 포즈의 요구. 그리고 갑자기 달라진 촬영 목적과 계약서를 근거로 한 협박까지. 피팅 모델을 타겟으로 한 사기 행각은 피해자들이 맥없이 당할 수밖에 없도록 지능적으로 짜여진 범죄였다. 그런데 최근에는 노출이 심한 피팅 모델에 청소년들까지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이런 위험한 상황에 무방비로 노출돼 있었다.
근로기준법상 청소년에 대해서 사용 금지할 수 있는 업종이 있는데, 금지되는 업종이 있는데, 그 속옷 촬영하는 이것 자체가 그 구체적인 부분이 이게 과연 유해 업소냐 아니냐 하는 부분은 그 별도로 그 청소년 보호위원회가 결정을 하고 그 여성가족부에서 그 장관이 그 고시를 해야 됩니다. 이게 유해 업소냐 아니냐에 대한 그런 고시가 아직 나와 있지 않다는 겁니다.
자신의 사이트에서 음란물을 제작해 유포한 혐의로 구속됐던 임씨. 앞서 만나본 임씨 사건의 경우 역시 피해 여성의 4분의 1이 10대 미성년자였는데, 특히 임씨는 오갈 곳이 없는 가출 청소년들에게 숙식을 제공한다는 조건으로 성관계를 요구하고 스와핑까지 제안하는 등 심각한 변태 행각을 일삼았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사기성이 짙다는 것을 의심하면서도 모델 아르바이트라는 유혹에 빠져 피해 여성들이 그들의 요구를 쉽게 뿌리치지 못했다는 것. 특히 최근에는 피팅 모델을 전문적으로 알선해주는 에이전트까지 운영되고 있어 모델 지원자들의 간절한 마음을 이용한 대규모화되고 조직화되는 유사 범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았다.
경찰들이 보면 이게 조사하는 경우에 보면 꼭 당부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촬영 시에 자신들이 찍은 사진을 그 자리에서 바로 확인하라는 말을 꼭 하더라고요. 뭐 의도치 않은 방향으로 갈지도 모르니까 그런 부분을 꼭 확인해보고 그 자리에서 확인해보고 충분히 그 업체랑 같이 상의를 해야지 뭐 자신도 모르는 그런 2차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을 당했다면 처음부터 법적으로 그 대처를 해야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계약서 때문에 내가 그 불리하다라고 해서 대처를 못하게 되면 결국은 그 사진 한 장 때문에 성매매로 이어지고 하는 식으로 해서 나중에 되면 결국 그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달콤한 조건과 화려함을 앞세운 피팅모델 변태 사기 행각. 피팅모델 지원자들의 철저한 확인과 경계심을 갖는 자세가 그 무엇보다 범죄 예방의 지름길이 아닐까.
특종 헌터스에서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스터리하거나 충격적인 사건, 감동스러운 사연을 와이스타 홈페이지 또는 특종 헌터스 카페를 통해 제보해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주식회사 클레어스에서 달팽이 클렌저를, 주식회사 클레어스 코리아에서 블랑시크릿 미백 치약을 드립니다.